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무혁TV입니다. 새벽에 <laughs> 영감쟁이도 아니고 일어나가지고 상쾌한 공기를 마시면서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시즌은 됐는데 워낙에 일이 많다 보니까 별 쓸데없는 걱정들로 아침에 자동 기상이 되고 있는 쓸데없는 걱정맨 무역맨이고요. 지몸 간사하기 힘든 요즘 때에 <laughs> 지네 가정 돌보기도 힘든 요즘 때에 또 뭐 오지랖이라고 영상을 하나 찍게 됐습니다. 자꾸 이제 뭐 컨텐츠가 중복이 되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이런 컨텐츠는 계속 만들어도 된다고 봅니다. 매년 하고 매년 이맘때 매번 하는 컨텐츠고 올해도 벌써 한번 영상을 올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제 같은 말이 중복됨에도 올려야 되는 이유가 계속 발생을 하고 있죠. 또 저번 주말에 이제 기온이 오른다고 해가지고 많이들 나오셨는데 그분들 중에 또 안타깝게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이제 뭐 자동차 사고도 일어나서 자동차 사고 때문에 유명을 달리하는 분들도 계신데 왜 유독 오토바이에서 무슨 일이 생겼다고 하면은 다들 이렇게 촉각을 곤두세우고 바라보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그걸 과거부터 워낙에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 자동차 사고고 자동차 사망사고다 보니까 거기에 무감각해지고 익숙해졌을 뿐이고, 상대적으로 이용자도 적고 등록 대수도 적은 오토바이, 그리고 선박사고 비행기사고 이런 거는 우리가 아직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라기보다는 전 국민이 아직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특히나 오토바이 사고에 대해서 촉각을 곤두세우고 어우 그런 거 타면은 다 죽지, 그러게 왜 오토바이를 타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죠. 뭐 저는 자기 일 아니라고 이런 막말하는 거는 좀 삼가해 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과도하게 타시는 분들도 있고 스릴과 스피드를 즐기시는 분들이 있지만 그래도 그들도 우리 국민이고 우리 형제고 피와 <laughs> 살을 나눈 한 민족이란 말입니다. 그들이 안타깝게 유명을 달리한 거는 우리 국민으로서 안타깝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진심으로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 저는 이러한 안타까운 일들이 안 생겼으면 좋겠어요. 일개 개인이 뭐 이렇게 염원한다고 해가지고 이루어지지는 않겠으나 그래도 요런 조언 아닌 조언 한번, 그냥 지나가는 말 한 번으로라도 머릿속에 각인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매번 강조하는 이야기지만 인간이요, 겨울을 나고 겨울 동안에 오토바이를 타지 않고 다시 오토바이를 지금 이제 시즌이 온댔다 해가지고 타는 거는 겨울잠 자고 일어나서 이제 막 기지개 좀 움직여 볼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어나자마자 그냥 달리는 거예요. 겨울 이전에 당겼던 스로틀감을 시즌 되자마자 이렇게 열어 제낀다는 거는 좀 전에 말했다시피 겨울잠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그냥 바로 달려나가는 건데, 우리 몸이라는 게 참 신기합니다. 인간은 세상에서 뭐 가장 빨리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생명체입니다. 뭐 내가 달려서 빠른 게 아니라 이런 탈 것들 시속 300km가 이게 넘어가는 속도를 사람이 감지를 하고 그거를 적응을 해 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적응을 해 나가는 속도는 굉장히 천천히 적응을 해 나가지만 우리 몸은 그거를 까먹는 속도는 굉장히 빠릅니다. 겨우내 안 타다가 갑자기 타게 되면은 동체 시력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타다가 타시는 분들은 스로틀감 그리고 속도감을 익히기 전까지는 웬만해서는 스로틀 개방을 많이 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뭐 겨우내 타셨던 분들이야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은 대부분은 시즌에 비해서 겨울이 현저하게 떨어진다는 거는 뭐 다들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렇게 왜 저기 시즌 on과 비시즌이라는 말이 있겠습니까? 헬스 하시는 분들은 아주 잘 아십니다. 시즌 한창 저기 몸 완성이 됐을 때의 운동 수행 능력하고 비시즌 때 잠깐 쉬었다가 다시 운동하려고 보면은 굉장히 드는 무게 힘도 적어지는, 아 저번 시즌 때는 220 들었는데 아 이번에는 한 50kg 떨어졌다, 아, 몸이 왜 이러냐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 좀 많이 쉬셨던 분들은 충분히 속도감이나 타이어 그립감, 구동부의 이런 회전수에 대한 이런 감각들이 다 돌아오기 전까지는 절대 오버페이스를 하시면 아니 되겠습니다. 해빙기에 특히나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게 일교차가 커가지고 곳곳에 블랙 아이스가 있어서도 있었는데 그 블랙 아이스 감지하는 능력조차도 저는 그걸 피지컬이라고 봅니다. 이 라이더의 이 피지컬이 돌아오기 전까지의 오버페이스는 절대 절대 금물입니다. 네, 오토바이를 10년을 탔건 20년을 탔건 1개월을 탔건 그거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하필 이런 큰 사고를 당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바이크를 꽤나 탔고 동호회에서도 인지도가 어느 정도 있었던 분들이라 가지고 더 안타깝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과신하지 마시고 바이크 위에서는 항상 겸손해지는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겸손치 못해서 큰 사고가 몇 번 있었기 때문에 더더욱이 이런 큰 일을 당했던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나는 몇 년 타는 동안 사고 한 번 안 났어. 언제 어디서고 일어날지 모릅니다. 뭐 자동차 사고야 확실히 오토바이에 비해서 덜 다치는 거는 맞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 옛날부터 하던 말인데 오토바이는 온몸이 바깥으로 드러나 있고 사고가 났다 하면은 큰 부상이나 심하게는 목숨까지 이어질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맛있는 바람을 마시면서 달리는 이런 거는 우리의 행복을 추구하기 위함인데, 많이도 말고 이 한 끗 차이, 이 한 끗 차이로 행복이 불행으로 바뀔 수도 있음을 항상 인지해 두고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뭔가 굉장히 입 바른 소리같이 들리지만 제가 이런 경력 오래된 라이더 분들한테도 감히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게, 저는 한 가지의 공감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미지 트레이닝을 한번 해보라고 말씀하고 싶네요. 자, 특히나 고성능 R차나 100마력 넘어가는 오토바이들 타시는 분들, 오버페이스 하면은 이거 경험을 하실 겁니다. 땡기다 보면은 어느 순간 나의 자아와 자제력을 완전히 상실한 채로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게 뭐 사거리가 됐던 코너가 됐던요. 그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풀 브레이킹을 시전한다면은 앞에 아무것도 없어서 다행히 안 박았을 뿐이지 그걸 그냥 지나쳤던 순간이 있거나 그냥 풀 브레이킹에서 앞에 다행히 아무것도 없었던 순간이 있을 거예요. 시속 200을 예로 들게요. 다들 뭐 200으로 다닌다가 아니고 그냥 200을 예로 들게요. 한번 땡겼던 분들 한번 체크해 보세요. 자, 시속 200으로 가고 있습니다. 200이 분명히 시즌 전에는 그렇게 빠른 속도가 아니었는데 지금 땡기면은 분명히 자신의 자제력을 넘어가는 순간들이 나올 겁니다. 200으로 다니더라도 안전할 때가 있고 비안정적일 때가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거든요. 뭐 일각에서는 오토바이 타는 분들 다들 시속 200으로 타고 다니네, 불법 충돌이네 할 수는 있는데, 오토바이라는 탈 것이 땡기다 보면 어느 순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150, 160이 돼 있어요. 왜냐하면은 뭐 고성능 tourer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하야부사를 예로 들게요. 하야부사는 6단에서 이 정도 쥐어짜고 있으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180, 200이 돼 있습니다. 근데 참 이게 웃기게도 사람의 적응력이라는 게 웃긴 게, 처음에는 이 정도 못 비틀다가 어느 순간 이게 너무 편안해지고 너무 그냥 몸에 익은 속도가 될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그 몸에 익어 있던 속도가 시즌이면은 자제력을 잃는 그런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몸이 아직 적응을 덜 했다라는 증거예요. 브레이킹을 하고 있는데 평소에는 그냥 브레이킹 분명 잘 들었었는데 이 정도면 잘 됐었는데 갑자기 그 갑자기는 아니지만 갑자기 오토바이가 자제력을 잃고 ABS가 터지는데도 떠더더더더더 하고 안 설 정도로 스로틀을 당기는 적이 경험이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그런 확률을 줄이려면은 뭐 말씀했던 대로 온몸의 이 피지컬이 옛날과 동일해지기 전까지는 웬만해서는 오토바이를 타면서 오버페이스를 하면 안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하필 이런 만물이 깨어나는 시기에는 우리의 호르몬 수치도 특히나 수컷들의 호르몬 수치가 상당히 많이 바뀐다고 하니 이때 더더욱 조심해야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 4, 5, 6월달 요때 엄청나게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뭐 당부드리지만 제가 뭐 쥐뿔도 없는 놈이지만 이런 영상을 <laughs> 찍고 있습니다. 아는 체 해서 죄송하고요. 별로 안 좋을 수도 있는 소재 가지고 이야기를 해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는 오토바이 타는 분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사고로 인해 가지고 진입장벽이 더 높아지고, 아이고 이거 오토바이 타면 다 죽는 거 아니야?
아니고 얼마든지 안전하게 탈 수 있는 탈 것이 모터사이클이니까 자라나는 바린이 분들 그런 거에 너무 겁먹지 마시고 저 같은 영상 그리고 다른 좋은 채널들에서 좋은 정보를 알려주고 있으니까 그런 거 구독해 가지고 정기적으로 마인드를 세팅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과속 정면 충돌에는 그 어떠한 장비를 입는다고 하더라도 답 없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오토바이 의류를 입는 거는 미끄러짐, 슬립 사고에 대비를 하고 슬립을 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충격을 보호하기 위해서 뭐 경추 보호대나 목 보호대나 팔꿈치 뭐 이런 보호대가 존재하는 것이지 과속사고로 정면 충돌을 하면 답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자제력을 잃을 정도로 과속을 하는 것은 지양을 하시고요. 여러분들의 몸이 스피드에 그리고 여러분들의 피지컬이 지금 현 상황에 현 도로 상황에 맞게 바뀔 때까지 다시 한번 안전운전을 강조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무역이었고요.